요새는 쥐를 보기 힘들지 않아? 요새는 되게 보기 힘들잖아. 그지? 근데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쥐랑 같이 살았어. 고등학교 때 우리가 하필이면 선생님이 그, 그 과학고 십삼 기였거든? 십삼 기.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 있던 건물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노후화가 되니까 이제 학교에 기숙사가 이렇게 있으면 삼 층짜리였는데 십삼 년 된 기숙사야, 십삼 년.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없었지만 이게 선생님이 이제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올라가니까 쥐가 생긴 거야. 그리고 기숙사 바로 옆에 식당이 있어. 쥐가 살기 너무 좋은 거야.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 그러니까 쥐들이 여기서 열심히 먹고 그리고 여기 와서 자. 같이 동거를 했어. 아니 처음에 쥐가 나왔을 때는 야, 그래도 정말 조금 했고 그래도 가끔 정말 가끔 보니까 그냥 귀엽기라도 했지. 너희 진짜로 이게 농담이 아니라 쥐가 정말 잘 먹잖아? 진짜 이만해요. 이만해져. 농담이 아니야. 이만해져. 농담같이 진짜라고. 이만, 아니 이만한 쥐들이 이제 여기를 활개를 치기 시작하는데 점점 애들이 번식을 한 거야. 그리고 문제는 이거야. 밤만 되면 갉아 자꾸. 그러니까 밤 딱 불을 딱 끄잖아? 그럼 막 갉는 소리가 들려요. 막 갈고. 그러면 불을 딱 켜잖아? 조용해져. 점점 애들이 스트레스 받은 거야. 그러더니 사건들이 터졌어. 방이 있거든. 방이. 문이 있고 여기 신발장이 있어. 자꾸 뭘 갉나 했더니 다음날 일어보니, 일어나 보니까 신발장을 갉아. 그 신발장 나무로 돼 있었는데 얘를 막 자꾸 갉는 거야. 자꾸. 자꾸 갉아서 뒤에 그 쥐구멍을 만들어놔. 그, 그때까지는 뭐야 쟤네 웃긴다라고만 하고 끝났어. 근데 그 다음날 또 자고 일어나 보니까 신발을 갉아먹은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막 이제 점점 화가 난 거야. 뭐 아니 내 신발이 이게 구멍이 나 있어. 쥐가 갉은 자국이. 아니 애들이 얼마나 커지면 다 갉는다니까? 거기까지는 그나마 괜찮아. 뭐 신발, 뭐 비싼 신발을 산 것도 아니고 뭐 그냥 싼 신발들이었으니까 뭐 그냥 넘어갔어. 근데 문제가 터진 게 옆에 캐비넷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각각의 사물함이 있는데 야, 철로 된 거야. 분명히 철제 캐비넷이야. 그리고 너희, 너희 지금 시기에 알잖아. 그냥 항상 먹어도 배고프잖아. 야, 고등학교 때 기숙사 생활 해봐. 항상 식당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밥 먹고 돌아서고 그냥 기숙사를 가면 배가 꺼져. 항상 배고픈, 야, 너무 배고픈 시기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항상 여기에다가 이제 간식거리 있잖아. 뭐 간식거리니 뭐 과자니 아니면 뭐 라면이니 이런 거를 캐비넷에 넣어놓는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털렸어. 아니 쥐가 갉아먹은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화가 난 거야. 이거는 그냥 이 정도의 화가 아니야. 이거는 야, 우리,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뺏어 먹었으니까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래서 내가 문을 안 잠근다고 잠궜지. 문을 잠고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또 갉아먹은 거야. 알고 봤더니 문이 열렸던 게 아니라 이 철제 캐비넷 뒤에 철을 개구, 그 쥐구멍 뚫었어. 갉아서. 뚫어놓고 마음껏 들락날락 한 거야. 열심히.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열이 받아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쥐와의 전쟁을 선포했어.
전쟁을 선포해서 쥐를 안 되겠다 잡자 해놓고 끈끈이 본 적이 있어? 끈끈이 본 사람 아마 여기서 요새는 많지 않을 거야. 이게 침대 밑에다가 끈끈이를 설치해놔. 끈끈이를. 그냥 끈적끈적한 게 붙어있는 그냥 끈끈이라고 그냥 설치해놓으면 돼. 그냥 설치해놓잖아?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항상 두세 마리가 잡혀있어. 근데 이만했던 애가 밤새 거기를 빠져나가려고 밤을 발버둥 치는 거야. 발버둥 치고 막 그 끈끈이 중에 이게 끈끈이에 막 달라붙어가지고 요만해서 죽어. 그러니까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엉켜가지고 이러고 세 마리가 죽어있어. 그러니까 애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화가 난 거야. 너무 쉽게 죽었다. 이럴 수 없다. <laughs> 이건 안 된다. 아니 우리는 분명히 복수를 해야 되는데 자고 일어나면 죽어있는 모습밖에 안 보이잖아. 안 되겠다 싶어서 안 되겠다. 생포를 하자. 그래서 어떤 친구 한 놈이, 야 그것도 신기하대. 그 왜 티비에 만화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 쥐덫 있지? 이렇게 이렇게 된 쥐덫 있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에 치즈 하나 넣어놓고 들어오면 쏙 닫히는. 야 이것도 누가 구해왔어 이거를. 구해온 것도 신기해. 구해와서 끈끈이를 다 치우고 죽으면 안 되니까 생포를 시작했어. 밤마다 한 번 딱 설치해놓잖아. 한 마리씩 꼭 잡혀. 되게 신기해. 잡혀. 이러고서 잡히면 이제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야. 네가 감히 내 걸 먹었냐 그러면서 내가 한 게 아니야? 우리 선생님 친구들이 괴롭히면서 막 때리고 막 그냥 구박하고 이러면서 한 번은 뭐 이제 그 왜 변기통에다가 집어넣어놓고 막 발버둥 치는 걸 보고 좋아하고 내가 한 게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야. 그러다가 진짜 큰 사건이 터진 거야. 정말 큰 사건이. 식당에 밥을 먹다가 이제 배식을 하잖아. 이제 여기 여기 쭉 밥이 있고 이게 쭉 퍼서 이제 가서 먹는 거야. 이렇게 먹는데 국통이 있어. 애들이 그날따라 맛있는 밥이 나왔어. 육개장이 나왔어. 아직 기억도 나. 육개장이 나왔어. 그나마 맛있는 밥이야. 애들이 맛있게 먹고 나는 여기서 막 먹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뒤에 이제 들어온 후배 반에서 한 친구가 소리를 지른 거야. 국을 펐더니 알고 봤더니 국에 쥐 꼬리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산산이 분해가 돼서 나왔어. 꼬리가 딱 나온 거야. 난리가 났지. 우린 맛있게 이미 다 먹었어. 아, 얘네들은 그래도 다행인 거 아니야? 우리 이미 다 먹었다니까. 다 먹고서 꼬리가 나오니까 뭐야. 다들 막 다 가서 난리 났지. 봤더니 이제 쥐가 이제 국 끓이기 전에 이미 들어간 거야. 이미 들어가서 열심히 맛있게 먹다가 즉사를 하신 거야. 들어가서 열심히 불에 달궈져서 우린 열심히 단백질을 섭취를 한 거고. 그러니까 우리 그 이게 지금 같으면 난리 났겠지. 이제 뭐 그냥 뉴스 기사 나오고 이거 난리가 났다. 이게 위생상에 뭐 이러냐 이러는데 이때는 그래도 조금 예전이어서, 물론 너희 또래야? 조금 예전에 이제 선생님들이 입막음을 하면서 그랬던 기억이다.